카페를 갔었는데 캔들의 리본이 뒤집어져서 묶여 있었어요. 소심해서 건드리지는 못하고 커피를 마시는 내내 그
<laughs> 인트로가 너무 길다, 근데 진짜.
아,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보거든.
리본을 보면 양면으로 되어 있는 리본. 그래서 이걸 뒤집어지지 않게 묶어줄 거예요.
이거 이렇게 안 하면 그게 안 나와. 조회수가 안 나와. 일부러 줘.
리본 다리 방향이랑 무늬가 뒤집어지는 쪽을 잘 봐주세요. 아래쪽 다리에 고리를 만들고 위에 있는 리본으로 한번 감아주고
감아주고
위쪽 다리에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
손가락 넣어놓네.
이걸 가운데 고리에 집어넣습니다.
짧은데?
손가락 모양을 확인해주세요.
짧아.
양 옆으로 비틀면서 엄지는 위쪽, 아래쪽은 아래로 당겨줍니다.
너무 짧은데.
아래쪽 다리에 고리를 만들고 위에 있는 리본으로 한번 감아주고 위쪽 다리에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
언니가 빨리 안 만들어줘, 사벨이.
이걸 가운데 고리에 집어넣습니다. 손가락 모양을 확인해주세요. 양 옆으로 비틀면서 엄지는 위쪽, 아래쪽은 아래로 당겨줍니다.
아씨, 안 되는데?